머리는 성유작 된 거에다가 그냥으로 사면은 한 십 카오스면 사는데 성유가 칠십오 카짜리 두 개 발라야 돼서 투구는 인챈트 된 거 사서 이 점 오에 샀고 페룰은 칠, 팔십 카 하는 거 같은데 육 링 만들면 되고 서커는 할 필요 없는데 그냥 어제 열받아서 했어요. 되는 거 있어요? 껴본 적이 없어가지고. 치확 올려. 상남자? 일 점 이팔 퍼센트 마음에 안 들어. 아! 아! 일단 있어봐. 팔하고 가보시. 신발이요? 신발 일 디바인에 올려놨습니다. 이것도 사실래요? 반지는 어때요? <laughs> 여기 투구도 있긴 한데 몽환적 행동성미도 있긴 한데 허리띠도 있고. 제가 반지 하나랑 요거 세 개랑 몽환이랑 벨트까지 해서 이십삼에 드릴게요. 야, 감사합니다. 한번 써볼까? 오야. 어, 개 느려. 어, 뭐야? 왜 이렇게 느리지 나는? 딴 사람들은 빠르던데? 거의 바바리안 돼버렸어. 아, 격분이 없구나. 고양이의 위상. 격분 켜졌어. 이제 빨라? 어, 빨라 빨라. 커여운데 이거 뛰어다니는 거? <laughs> 왜 이렇게 커엽게 뛰냐? <laughs> 마나가 부족한가? 저런 기능도 있어? 빌드 바꾸는 건 역시 힘들어. 네, 유명 인사입니다. <laughs> 갑니다. <laughs> 대충 쓸 거면 세네 개면 뜬다고요? 원소 피해 퍼센트가 같이 떠야 돼. 냉기 피해 일 티어 떴어. 이걸로 쓸 수 있어? 생명력 흡수 저거만 어떻게 쳐내면 되나? 소멸의 신 출격해야지. 소멸의 신. 흡수를 날린다. 실시. 마나 재생 날아갔다? 힘 및 지능? 지능이 이미 있어서 못 붙이는 거. 냉기 피해도 이미 붙어있고. 어떻게 해야 돼? 결정해. 혹시나 또 따라하시는 분들 실수하면 안 되니까. 필요 없어요? 플리커는 무효예요? 나 이미 사버렸어 근데. 안돼! 가지마! 안돼! 혹시 모르니 주얼칸 넣어보세요. 어? 안돼! 안돼! 얘도, 얘도 이상한 거였어. 싼 데는 이유가? 아! 아, 머리야. 비싸, 비싸. 무슨 파괴자? 그냥 파괴자인가? 비싸, 비싸. 아유, 한국 사람인 thank you 해버렸다. 도망가. 창피하니까. 아, 감사합니다. 아, 창피한데 알아봤잖아. 아. <laughs> 도망가는데 걸려버렸어. 맞겠지 뭐. 은광. 평범한 건 쓸 수 없어. 그래도 좀 높아야 쓰지. 런해. 배속자 뭐 붙어야 돼? 냉각된 적한테 피해 증가였나? 가는 거야 그냥. 냉각된 적. 아! 이거네. 이거 아니겠습니까? 해내버렸지? 나 패시브는 충분하겠지? 저거 전직 되돌리기 못하면은 예전에 한번 당한 적이 있어가지고. 어, 어 이렇게 하는 거야? <laughs> 아, 이건가? 시원한데? 자식들이 말이야. 이렇게만. 아, 뭔가 칼 들고 있으니까 어색하다.
보여주냐고. 격분 최대치 나오겠냐고. 다시 누르면 되는 거 맞죠? 이미 눌러버렸는데? 변경하기, 레이더, 전직. 그러면은 맹공을 안 찍고 요렇게 네 개 찍는 거 맞는 거죠? 약간 빨라지긴 했는데. 그... 다 올랐냐? 뭐 좋은 거야? 아, 격분을 저기서 못 봤어요? 바로 떠버렸고. 뜬 게 아니었다? 합격이 아니었다? 비바알이라고 써놔야 되는구나. 비바알. 비바알 찾다가 좋은 옵션이 넘어가진 않았겠지? 어? 이 녀석 왜 안 떠서? 아, 비, 비알, 비알이라고 해놨어. <laughs> 아이, 큰일 날 뻔했네. 비바알인데. <laughs> 큰일 날 뻔했잖아. 어? 마침 한 마리가 더 붙었다? 비비알. 아이씨, 깜짝이야. 바로 가야지 뭐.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이 발 타격이 주변 적 두 명을 추가 대상으로 삼음. 이거제. 보셨죠? 재료를 먼저 클릭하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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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자. 야! 주문 피해. 아이고, 아이고. 그러면은 해줘. 어? 사냥꾼 어디 가서 사냥꾼. 사냥꾼? 철벽의.
아, 액잘부터 발라야지. 한 방에 끝나는 거 아니야 이거? 기대 중. 윙윙 되는. 살아남아줄래? 임팔. 살아. 가라. 아. 아. 아, 근데 이거는 이렇게 봐야 되는구나. 어? 액자, let's go. 쉽네, 쉬워. 사냥꾼. 어디 갔어? 사냥꾼. 오케이. 가자고. 집에 오브. 아, 떨린다. 아, 떨리면 실패하던데. 마음을 굳게 먹고. 비발. Let's go. 야! 할 수 있다고. 보여주잖아. 에너지 감사합니다. 기가 막히고. 아자, 아자. 야! 방어도 사십 증가. 이거보단 낫잖아. <laughs> 그러면은 이거를 이제 접두어 유지 뭐 아이슬링 그걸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보여줄게. 어, 아. 컷? <laughs> 잘못 사가는 거 아니죠? 아, 한국 사람이라 안 돼. 뭐 필요한 사람일 수도 있지. 격분 일 호비 일 딥인데 저거는 합쳐진 거라. 아! 선생님, 이거 합성되어 있는 건데 하시려는 거 맞나요? 이미 합쳐져 있어서 다시 무성자의 오브로 못 합쳐요. 네, 둘 다 접두예요. 둘 다 확률이 매우 낮아서 어려울 거예요. 아, 안 돼, 안 돼, 이거. 못 팔아. 나의 과거에 넣어두자. 아니에요. 다행입니다. 나의 창고에 묻어두자. 희생자가 생기길 바라지 않아. 네, 방송 중입니다. 희생자가 생기길 바라지 않고 있다고. 오십 카에 눈멀어 희생자를 만들지 말자. 그러면은 그냥 어, 돈을 안 꺼냈어. 미안합니다. 어디에, 어디에 있어? 어디야, 어디? 어딨어? 창고 어디냐고. 아, 미안해.
아! 아니! 왜 미리 뜨는 건데? <laughs> 아, 바로 했으면 나왔는데. 아, 아, 아! 연속 두 번? 아니. <laughs> 그래. 얘는 접두어였구나. 할까봐 무서워요? <laughs> 잔뜩, 잔뜩 어깨가, 어깨에 잔뜩 힘이 들어가셨나? 무서워가지고. Let's go, let's go. 잘 뜰 수 있지? 아까 보여줬지? 일반 치명타 확률과 원소 피해였어. 아짜! Yes! 예! 이거지. 럭게. 아! 죽여줘! 아! 선생님들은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어디 센 척하고 있어. 현실 인지 완료. 이게 현실이다. 달게 받아라. 아! 원래 이렇게 한꺼번에 나오는구나. 예절 주입 완료. 주제 파악 완료. 야, 세 번째 복사 오늘. 몇 시간 하지도 않았는데 벌써 세 번째 복사라. 끝. 각연타? 아, 어딨어? 아무튼 오늘 아이템도 다 맞추고 재밌게 했네요. 내일은 뭐 바꿀 수 있는 거 있으면은 바꾸고 그렇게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내일 돌아오겠습니다. 어씨! 뭐야? 왜 죽어? 아, 왜 이렇게 딜이 약해?
의사 삼 트째. <laughs> 의사 삼 트 가자고. 이 쓰레기 같은 이곳에서 벗어나자고. 부자가 될 거야. 딸깍이면 돼. 오늘 일당 다 써버리자고. 두 배. 이 정도면 돼야지. 핫.